내가 정치인들 욕 좀 하겠어. 정치인 니네가 나라를 위하고 국가를 위하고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노동하고 있어? 일을 하고 있어? 니들이 국가를 위해서 정치에 나섰어? 좆까 씨발 새끼야. 네 월급 받고 정치인, 국회의원 연금 받으려고 그거 한 거 아니야, 이 개새끼야? 지금 씨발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어? 세금이 남으면은 멀쩡한 보도블록을 갈아엎는 나라야. 멀쩡한 빌딩, 멀쩡한 아파트를 지어놓고 수백억을 들여서 그걸 필요가 없다는 논리를 세워서 다시 파쇄시키는 공사를 하는 나라야. 이게 정상이라고 봐? 니들 정치꾼들이 제대로 했으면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 이 개새끼야? 자결을 해, 이 씨발놈아.